천오백 원에 잡았습니까? 천오백 원에 잡았으면 들고 와도 되지. 단타 수익률을 널널하게 이겼네요. 십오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는데 횡보세에서 튀어오르자마자 거의 바로 잡았어요. 잔파동 다 버티셨네요. 대응의 원칙이라고 얘기를 하죠. 대응의 원칙에 입각해서 대응해라. 이렇게 딱 얘기 드리면 알아서 해야 되는데, 대응의 원칙을 잘 일반 분들이 모르니까 단기권 내에서 대응의 원칙을 만약에 잡는다면 다 개인적으로 다 다를 거예요. 심리선 자체가. 이제 경험치도 들어갈 수가 있겠죠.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대응의 원칙. 대응의 원칙에서 단기권은 첫 번째 우리들이 생각해야 될 게, 아, 이 종목을 매매를 하고 있는데 단타를 때렸건 스윙 뭐 이박 삼일짜리를 때렸건 슈팅 매매 또는 특별한 이슈가 들어와서 단기권에서 맥점을 잡았는데 수익권이 좋다. 여기에서 주식바바가 설정한 단기권은 삼, 육, 구로 잡겠습니다. 나중에 좀 더 숙달되면은 삼 퍼센트대에서 뭐 삼, 칠, 십으로 가도 되고, 기본 스탠다드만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보시면 돼요. 단타 또는 단기 스윙 자리에서 예를 들어서 조금 뭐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, 지지저항대가 형성된 단기권에서 주식이라는 게 올라간다의 기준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갈 정도로 올라간 거면 좀 시간이 걸리고 단기 매물대를 다 소화시키면서 방향성을 보여줬겠죠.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횡보했다가 올라갔다가 슈팅 쏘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고점에서 한 요 정도? 근데 나의 수익률이 토탈 십오 퍼센트. 이분 같은 경우는 원샷에서 성공했기 때문에 스윙적 관점을 말씀드린 거고, 초보분이 대응의 관점에서 수익을 잡아간다고 봤을 때는 삼 퍼센트 일 차 수익권에서 보유 비중 대비 삼십 퍼센트인 물량을 해결하고 나머지 보유 비중으로 안정적으로 끌고 가는 게 좋아요. 만약에 삼 퍼센트를 찍고 빠지는 구간에서 나의 심리선을 일 점 오 퍼센트의 나머지 물량을 털겠다고 보고 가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쭉쭉 그냥 보유선 이탈하지 않고 바로 간다. 육 퍼센트대 또 논아 먹는 거예요. 또 구 퍼센트 갔을 때 분산해서 먹는 거죠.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매매를 했을 때 분할해서 그냥 쭉 가더라도 한 번에 다 파는 게 아니라 육 퍼센트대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빠졌을 때 만약에 올라가다가 터치 삼 퍼센트 하고 그냥 쭉 빠져버렸다. 어쨌거나 시간적 관점에서 여러분들은 이 물량의 보유 비중 대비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기고 갈 수 있는 겁니다. 나머지는 어디 제로 마진에서 영 퍼센트대에서 수익 실현을 시키는 거죠. 단기권에서 단타 영역을 가장 짧은 권에서 설명을 시켜드린 거고, 요게 이제 조금 더 진행돼 가지고 스윙적 관점으로 봤을 때 대응의 원칙으로 보더라도 별반 다르지가 않아요. 초보일수록 짧게 먹는 거고요. 조금 고수가 될수록 조금 더 먹는 거예요. 삼, 육, 구 스윙 관점에도 충분합니다. 이렇게 하시다가 좀 좋아지면 오, 칠, 십.
뭐 이 정도 보고, 그 다음 좋아지면 오십, 십오 정도 유지하면서 어떻게 위에 얘기했던 대로 스윙 관점에 삼 퍼센트대, 육 퍼센트대, 구, 십, 십오 퍼센트대 각 보유 비중 삼십 퍼센트 가량씩을 챙긴다. 이렇게 해서 물량을 최종 챙겨서 나는 안정적으로 대응의 원칙에 입각해서 나의 안정적인 평균값의 수익률을 가져가겠다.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? 그럼 실전 매매에서 이거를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현실 감각 있게 보아야 되는 거는 중요 포인트를 어디다 잡아야 되겠어요? 이 기본 이론을 가지고 실전 매매로 들어가게 되면 진입 타점이 아닌 대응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건데, 참고해야 될 대응 타점의 기준들이 또 나오게 됩니다. 대응의 타점에서 스윙적 관점의 뭐가 되겠어요? 각종 보조지표, 거기에서 중요한 게 실전 대응적 관점에서 장기 이평선, 그리고 뭐 유료 지표인 비타민 라인, 어떤 거는 삼, 육, 구 해야 되고 어떤 거는 오, 십, 십오 해야 되는 거 다르잖아요. 초보 베이스에서 아주 실력이 딸리는 사람들, 완전 처음 초짜들, 한 주 때리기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거기서 이제 차트를 좀 더 읽어내기 시작한다. 차트를 접목시켜서 차트를 읽어낸다. 심리세가 아닌 주식의 흐름을 보조지표와 함께 읽어낸다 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습니까? 퍼센트를 결정할 수 있는 보조지표는 뭡니까? 볼린저 밴드. 다시 아까 하던 거 마무리 짧게 그냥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퍼센테이지를 체크해내는 거는 볼린저 밴드를 보면서 삼, 육, 구를 할지 삼, 칠, 십을 할지 뭐 오, 십, 십오를 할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라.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박스권 매매에 대한 타점 이해도로 봤을 때 많은 종목들이 박스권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거든요. 그래서 박스가 잘 먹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오로라를 이전에 봤을 때 이 구간에서 박스 구간을 봤으면 여기서 얘가 토탈 움직여지는 퍼센테이지를 체크하면 돼요. 삼십칠 퍼센트죠. 그러면 정상적인 하방세를 끝내고 횡보장에서 박스권으로 들어온 게 이쪽이에요. 그럼 얘의 박스는 얼마가 됩니까? 이 구간에서 박스 볼린저 밴드 하단 상단선의 최저점과 최고점을 껐을 때 마찬가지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가량이 꾸준하게 유지가 됐을 겁니다. 그럼 이전선 보고 바닥 찍고 올라가는 비타민 라인의 박스 매매를 진행하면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한 방에 원샷을 다 먹는 게 아니라 분할해서 각 중요 보조지표 그리고 볼린저 밴드 라인들을 확인하면서 수익 구간에서 익절 대응을 조금씩 해가면서 가지고 간다. 이게 대응의 원칙의 기본입니다. 뭐 한 번에 꼬박 다 먹어야지 이런 생각들 안 가지고 가시면 좋겠네요.